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현재 XRP 가격은 3,296원, 전일 대비 0.89% 소폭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고가는 3,299원, 저가는 3,253원. 자, 지금 딱 46원에서 거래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자, 지금 XRP는요, 딱 거래가 제일 많이 몰려있던 자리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들 여기서 사고팔고 이 가격에서 계속 박스권에 갇혀 있어요. 자, 눈에 확 들어오실 거예요. 3270원에서 3290원대. 자, 그런데 지금은요, 좀 올라가는 느낌은 아닙니다. 딱 보면 위도 좀 막혀 있고 아래도 막혀 있어요. 자, 그렇게 움직임이 크진 않은데 이럴 때 보통 방향이 터지기 직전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지금 캔들이 굉장히 납작한 상태예요. 그런데 이거를 힘이 쌓이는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조지표도 47이에요. 이건 딱 중간쯤이죠. 과매도도 아니고 과매수도 아니라는 거. 자, 어느 쪽으로든 밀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캔들 바로 위에 저항선들 쭉 있죠. 자, 3299원에서 3300원대. 이 구간이 이번 주에 가장 중요한 선으로 볼 수가 있어요. 여길 뚫어야 이 다음 3,500원인데 여기는 매물이 크게 많지는 않아요. 자, 그런데 반대로 보면은 3,270원 이쯤에서 계속 반등이 나오죠. 자, 근데 이게 무너지면은 아래 3,200원대에서 3,000원대 초반까지도 열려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분위기를 보면은 아래로 빠질 힘보다는 위로 올라가는 힘이 좀 더 강하게 나올 수 있어요. 자, 왜냐, 지금은요, 미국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거의 확정처럼 번지고 있어요. 바로 이게 핵심이죠. 자, 미국 예측 시장에서는 12월에 금리가 인하될 이 확률이 무려 86.4%까지 올라갔죠. 자, 그렇다는 건 돈이 다시 시장으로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주식이나 코인, 금, 자, 다 같이 올라가기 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도 어떠죠? 지금 1억 3,566만 3천원. 자, 살짝 조정을 받는 모습이긴 한데 이거 숨고르기에 가깝죠. 왜냐면 전체 시장 심리는 지금 공포에서 회복으로 조금씩 올라오는 중에 있습니다. 자, 비트가 크게 빠지지만 않으면 XRP도 지금 위치에서 눌릴 일은 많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특히 비트코인이 1억 3,500만 원대에서 여기서만 버텨준다면 XRP는 3,330원에서 3,500원대에 다시 테스트할 가능성이 열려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움직임을 예상을 해보자면 위쪽 가능성 3,330원까지는 무난히 테스트할 가능성이 있고요. 만약 여기서 힘이 실리게 되면은 3,350원까지 돌파할 가능성이 있어요. 자, 근데 아래로는 3,270원 그리고 3,253원을 테스트할 가능성.
자, 그런데 현재 흐름, 거래량, 금리, 기대감까지 보게 되면은 앞으로는 위로 올라가는 시나리오에 조금 더 무게가 실릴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지금 미국 선물 시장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비트코인 채굴 관련 주식들도 전부 반등세에 있습니다. 심지어 금값, 은값, 천연가스까지 다 오른 상태예요. 자, 그래서 시장은 지금 유동성이 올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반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니까 XRP도 재료가 부족해서 가지 못하는 타이밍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흐름 실시간으로 하나하나 다 챙겨보기는 사실 쉽지 않아요. 자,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서 이런 내용들을 한 번에 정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언제 들어가고 어디서 일부 수익을 챙기고 어디까지 들어갈지 전문가들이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유방은요, 100% 무료라는 거. 자, 그래서 기회를 놓쳐서 들어가지 못하셨거나 무서워서 미루셨던 분들은 공유방에서 흐름만이라도 확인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정보를 받아보신다면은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보유 중인 코인들이 있으시다면 점검을 통해서 어떤 게 더 빨리 올라가는지, 어떤 코인의 비중을 덜어내거나 더 사야 되는지 이것도 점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자, 그리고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PC 링크인데, 자, 모바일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PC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는 전화번호 입력 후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하신 다음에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조금 전에 100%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한 번씩은 꼭 좀 정중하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기사로 돌아와서 자, XRP 현물 ETF 첫 달 순유입만 6억 4천만 달러를 돌파했다고 해요. 자, 이게 우리 돈으로 8,700억 원이 넘게 유입이 됐다는 얘기죠. 자, 그것도 첫 달, 단 한 달 만에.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고 ETF 쪽 데이터를 보게 되면은 전체 XRP 유통량 중에 0.5%가 벌써 ETF에 묶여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시장에 돌아다니는 실물 자체가 줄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게다가 거래량도 끊기지 않았습니다. 보시면 그레이스케일, 프랭클린 템플턴, 비트와이스, 캐너리 같은 이런 대형 운용사들이 꾸준히 XRP를 펀드로 사모으고 있다는 것도 확인되고 있죠. 자, 그런데 이게 의미하는 게 뭐죠? 쉽게 말하면 기관들이 XRP를 진짜 사서 금고에 넣어놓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좀 더 쉽게 말하면 매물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이쯤에서 나오는 게 ETF 효과 덕분에 XRP가 200% 상승하는 것은 오히려 보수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왜냐? 2024년 초에 비트코인이 ETF 승인을 받고 3배 넘게 급등했던 흐름과 비슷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때 비트코인이 38,000달러, 여기서 12만 6천 달러로 200% 넘게 올라간 바가 있죠. 자, 그런데 XRP가 200% 넘게 오른다면 대략 6.6달러, 자, 우리 돈으로 9,000원이 넘는 가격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시가총액이 앞으로 5천억 달러에서 심지어 1조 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은 XRP가 10달러에서 20달러까지도 열릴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실제 투자자들도 지금 5달러 밑에서는 잘 매도하지 않는다고 해요. 자, 여기서도 표면적으로 42억 개가 시장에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진짜 매도가 나올 수 있는 물량은 생각보다 훨씬 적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는 ETF 발행사가 하나 더 추가가 됐죠. 바로 21Shares. 자, 이 회사가 미국에서 다섯 번째 XRP 현물 ETF를 상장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포함하면 지금 미국에서 XRP ETF가 5개가 됩니다. 자, 그리고 ETF 숫자가 많다는 건 기관들끼리의 경쟁이 붙었다는 얘기고, 이 경쟁이 붙는다는 건 자금 유입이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자, 게다가 단 한 번도 순유출이 발생하지 않았다라는 거. 그렇다는 건 계속 쌓이고 묶이고 줄어드는 구조란 얘기예요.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이 또 있죠. 2024년에 XRP가 600% 폭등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때와 지금 기술적인 패턴과 거의 똑같이 흘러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목표는 2.4달러, 자, 3,500원 정도가 될 텐데 여기만 돌파하면은 추세가 완전히 바뀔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지선 역할을 하는 1.9달러에서 2달러만 지켜주게 된다면 추세 반전 가능성은 계속 살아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RSI도 지금 저점을 점점 높여가고 있고, 비트코인의 dominance, 자, 그러니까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이게 알트코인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돈이 비트에서 빠져나와서 alt로, 그중에서 XRP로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건 뭐 하나만 좋아서 오르는 그림이 아니에요. 전체가 겹쳐서 올라가야 되는 타이밍으로 몰리는 느낌이라는 거. 자, 그래서 지금은 잠잠해 보일지 몰라도 이게 오히려 움직이기 직전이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하나하나 다 챙겨보기는 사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런 내용들을 한 번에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언제 들어가서 어디에서 일부 수익을 챙기고 어디까지 들고 갈지 전문가들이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공유방은요, 100% 무료라는 거. 자, 기회를 놓치셔서 들어가지 못하셨거나 무서워서 미루셨던 분들은 공유방에서 흐름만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정보를 받아보신다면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보유 중인 코인이 있으시다면 점검을 통해서 어떤 게 좀 더 빨리 올라가는지, 어떤 코인의 비중을 좀 더 덜어내거나 더 사야 되는지 점검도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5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RSI, MACD, 엘리어트 파동이론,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